다른 분들은 다 괜찮다고 하시던데요. 이런 말 혹시 나도 모르게 해본 적 있으세요? 아니면 일하다가 동료에게 갑자기 이런 말 들으면 기분이 어떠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무의식 중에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무심코 이런 말실수를 합니다. 오늘은 회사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실수와 그 이유, 개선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다뤘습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모두의사수 오리지널 콘텐츠 시리즈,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다른 분들은 다 괜찮다고 하시던데요. 이 말은 사회적 비교 이론에 따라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타인을 언급하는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하지만 업무 상황에서는 이 전략은 자기 책임을 흐리고 집단 내 불필요한 긴장과 비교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혹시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까 해서 동료에게 피드백을 요청해 봤습니다. 그 중에 나온 의견이 있는데 공유 드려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말하면 자신의 관점을 유지하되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로 받아들여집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런 건 제가 몰라도 되는 거 아닌가요? 이 말은 자기중심적 인지 편향과 관련 있습니다. 자신의 현재 역할이나 필요에만 집중해 정보를 선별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인데요. 이런 태도는 학습 민첩성이 낮은 사람이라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말씀하신 내용을 학습하면 회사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게 되나요? 이렇게 말하면 호기심 있고 확장지향적인 사람으로 보이며 학습 민첩성도 높게 평가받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건 제가 원해서 한 게 아니에요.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외부 귀인 편향이라고 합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을 외부 요인으로 돌리는 방식을 자주 사용할수록 동료는 이 사람을 회피형 리더십 혹은 책임을 전가하는 사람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이 작업은 요청받아 진행했고 이런 의도로 처리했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이 더 추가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책임감 있게 일하고 주어진 업무도 주체적으로 소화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그건 제 일이 아닌 줄 알았어요. 하버드 심리학자인 캐롤 드웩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역할을 고정된 것으로 인식하는 사람보다 확장 가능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이 협업과 성장에서 더 우수한 성과를 냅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혹시 이 업무에 제가 포함되는지 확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이 업무에 참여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렇게 말하면 역할을 명확히 하려는 태도로 책임감과 협업 의지가 느껴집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위에서 시키셨어요. 자기 결정 이론에 따르면 사람이 자율성과 유능감을 느낄 때 동기가 극대화됩니다. 그냥 위에서 시켜서요 라는 표현은 자율성이 없다는 시그널로 작용해 타인이 당신을 수동적, 비주도적인 사람으로 인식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위에서 시키신 업무인데 일의 목적과 목표를 재확인해서 이렇게 작업해 봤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지시받은 일도 스스로 판단하고 실행하는 사람, 일머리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아님 말고요. 행동경제학의 손실회피 편향에 따르면 사람은 동일한 이득보다 손실을 훨씬 더 강하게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님 말고요는 실패 가능성을 미리 회피하려는 방어적 언어로 도전보다 자기 보존에 초점을 둔 인상을 줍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이 방식으로 도전해보려 하는데 이런 리스크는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성과에 대해 신중하면서도 책임지는 태도로 비춰져 신뢰를 얻게 됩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그건 제가 한 게 아닌데요. 사회심리학에서는 책임 분산 효과라 부릅니다. 여러 사람이 관여된 상황일수록 개인이 책임을 지려는 태도가 약해지는데 조직에서는 오히려 위기일수록 책임지는 사람이 신뢰를 더 얻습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이건 제가 직접 처리한 부분은 아니지만 상황을 파악해보고 다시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책임 여부를 명확히 하면서도 문제 해결 의지를 보이는 태도로 일할 줄 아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듣게 됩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저 이거 처음 해보는 건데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표현을 기대감 낮추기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실패했을 때 비난을 덜 받기 위해 기대치를 조정하는 일종의 방어적 이미지 관리인데 실제로는 학습 기회에 스스로 제동을 거는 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꿔보세요. 처음 해보는 일이라 조심스럽지만 이 방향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겸손하면서도 적극적인 태도로 받아들여지고 성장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신뢰를 얻는 말투는 단순한 의사소통 기술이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능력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핵심 역량입니다. 말은 작은 습관이지만 그 말이 당신의 태도와 실력을 드러내니까요. 이번 7월, 8월 READANDLEAD 필사클럽에서는 규칙 없음을 함께 읽습니다. 넷플릭스처럼 유연하고 강한 조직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일잘러들이 모인 회사는 어떻게 다른지, 말투 뒤에 숨은 일머리의 본질을 함께 탐구해 보시죠. 지금 신청하시면 2주 먼저 시작할 수 있는 얼리 버드 혜택도 드립니다. 필사클럽 전체 프로그램을 2주 전에 미리 경험해 보실 수 있어요. 설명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